노래방 스킬 10선. 1. 노래 선택. 자신이 자신 있는 장르나 노래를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2. 마이크 컨트롤. 마이크를 잘 다루는 것이 중요합니다. 너무 가까이 가져다 대면 피치가 불안정해질 수 있고 너무 멀리 떨어져 있으면 소리가 작아질 수 있습니다. 3. 호흡. 올바른 호흡은 좋은 노래 부르기의 핵심입니다. 가사를 잘 따라가기 위해 올바른 순간에 호흡을 취하는 연습이 필요합니다. 4. 포커스. 노래방에서는 주위 소음이 많을 수 있습니다. 이에 집중하여 외부 소음에 영향을 받지 않도록 노력하세요. 5. 감정 표현. 곡의 감정을 잘 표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노래의 내용을 이해하고 그에 맞는 감정을 담아 노래를 부르세요. 6. 애드립 추가. 노래 중간중간에 애드립을 추가하여 분위기를 띄우거나 재미를 더할 수 있습니다. 7. 최신곡 연습. 최신곡을 연습하여 노래방에서 친구들과 함께 즐길 수 있는 노래를 찾아보세요. 8. 합창 연습. 다른 사람들과 함께 부를 때를 대비하여 합창 연습을 해보세요. 함께 노래하는 것이 재미있을 뿐 아니라 팀워크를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. 9. 자신감. 자신감을 가지고 노래를 부르는 것이 중요합니다. 실수를 두려워하지 말고 즐기며 부르세요. 10. 자신의 스타일 찾기. 자신만의 독특한 스타일을 찾아보세요. 다른 가수의 모방이 아닌 자신만의 개성을 가진 노래를 부르는 것이 좋습니다.